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성경 시대에는 오이코노모스라고 하는 직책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집, 가정, 또 가족을 의미하는 오이코스라고 하는 말과 나누다, 분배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네모라고 하는 두 말이 합성된 단어인데요. 주로, 주로 포로로 잡은 노예 중에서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을 뽑아서 썼는데, 이들은 주인의 식탁에서 시중을 들기도 하고 주인을 대신해서 재산을 관리하기도 하며 종들에게 할 일을 맡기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주인의 아들을 교육하는 일도 감당했다고 하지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종이나 노예와는 조금 다른 수준이 높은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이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바로의 경호를 맡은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갔는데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과 육 절에 보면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그렇습니다. 여기 사도 베드로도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당부하고 있는데 청지기로 번역된 말이 바로 오이코노모스에 해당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섬김 받기를 좋아하지요. 오이코노모스가 되기보다는 주인이 되고 싶어라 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인간의 본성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이코노모스처럼 서로를 섬기며 살도록 섬김의 삶으로 우리를 부르셨다고 여기 사도 베드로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서로 봉사하고 섬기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공동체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서로의 섬김으로 온전케 되기 때문이지요. 누구도 섬김을 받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반대로 그 누구도 섬길 수 없을 정도로 능력 없고 하찮은 사람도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자신만을 위한 삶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이 변화되는 것이라 할까요? 지금까지 나의 행복, 나의 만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나의 삶을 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성숙해 갈수록 우리의 관심은 점차 섬기는 삶으로 변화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정말 내 마음에 계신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신 사람의 마음에는 예수님처럼 섬기고 싶은 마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자신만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기 위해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서로를 더 잘 섬기고 봉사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자녀 삼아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니 다른 사람들의 온전케 됨을 위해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섬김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 누군가 더 온전히 세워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섬길 수 있도록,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큰 은혜 각양 은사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